아까 그 사람 찾는 거예요?
그렇습니다.
바닷가에서?
그렇습니다. 한지민 씨를 좋아하는 진짜 사랑은 여러분들 중에 단 한 명입니다. 나머지는 진짜인 척 연기를 해야 되는 가짜 사랑입니다. 한지민 씨는 최종 판정 때 단 한 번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 진짜 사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과 가짜 사랑이더라도 진짜 사랑인 척 해서 한지민 씨를 유혹해서 같이 최종 판정 때에 올라가면 한지민 씨는 지는 거고 가짜 사랑의 단독 우승이 되는 겁니다.
음.
만약에 같이 올라간 그 사람이 가짜 사랑이라면 그 가짜 사랑 혼자서 이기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가짜 사랑 혼자만 상품을 다 가져가는 거예요. 한지민 씨 몫까지.
상품 뭐예요?
금반지.
뭐요?
나입니다. 정답.
미션 클리어.
이광수.
첫사랑 매니아입니다.
진짜 사랑에 대한 힌트는 건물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.
예. 아, 곳곳에 숨겨져 예.
어떤 사람인지.
등을 뗄 수 있나요?
물론 뗄 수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거면 됩니다. 그러면은 진짜 사랑이 만약에 뜯겨가지고 아웃되면은?
그럼 진짜 사랑은 이길 수가 없는 거죠.
아하.
저 먼저 가도 됩니까?
그럼 한지민 씨는 혼자 그럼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?
예.
그게 무슨 얘기예요?
아, 얘는 참 정말 빨리 힌트를 찾는 거야, 제동아.
한, 한지민 씨는 혼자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?
에헤이, 참 정말. 혼자 안 올라간다니까. 너 그리고
왜 뜯으면 안 되는 거예요? 이분은 왜 무방비로 했어?
어?
형 왜 무방비로 했어? 이거 뜯으면 어떻게 돼요?
진짜 사랑이니까.
그게 무슨 얘기야? 오, 저, 저 형 진짜.
알겠습니다. 소개팅보다 더 어렵네요. <laughs> 당신의 진짜 사랑으로부터. 어, 깜짝아.
쪽지 잘 가지고 있어. 쪽지 잘 가지고 있어. 쪽지 잘 가지고. 쪽지 잘 가지고 있어.
무슨 쪽지, 무슨 쪽지, 무슨 쪽지, 무슨 쪽지.
잘 가지고 있으라고.
어떤 거?
아무나 보여주지 말고.
하여튼 오늘 거기 백사장에서 있었던 얘기는 아무도 믿지 마.
진짜 잘해, 연기.
아, 그러니까 그런 걸 아무도 얘기해보란 게 아니라
<laughs> 연기해봐요, 드라마. 제가 추천해드릴게요, 다음부터.
진짜로 그거는 비밀로 하고 있어.
저도 뜯어도 돼요? 아니라고 생각하면?
그리고 이건 내 마음이야.
<laughs>
힘들 때 먹어.
저 여기 어깨 한 번만 손 좀 올려봐봐요. 여기, 여기.
일단은 좀 이따 봐.
네.
아무도 믿지 마, 지민아. 아무도 믿지 마. 줄리엣! 줄리엣!
Pride can stand thousand trials. The strong will never fall.
지금은 날 장난으로 생각하지만 내가 진짜 자기 첫사랑인 거 알면 진짜 놀랄 텐데.
Watching stars.
야, 일단 힌트를 찾아야 되잖아. 어? 어?